안녕하십니까. 일산 아파트거래 1등 한성부동산입니다. 오늘은 7월 5일 일요일입니다. 내일 정부에서 22번째 부동산 대책을 발표할 예정인데 얼마 전에 문재인 대통령께서 김현미 국토부 장관을 직접 청와대로 불러서 부동산 시장 안정화 방안에 대해서 긴급 보고를 받은 뒤에 일단 공급은 늘려라, 공급을 확대해라. 두 번째 주문 내용이 규제도 여전히 이어간다라는 주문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 핵심 내용은 뭐냐면 실수요자 대상 주택 공급을 확대하고 다주택자 부담을 강화해서 이게 이제 월요일에 발표될 예정인데, 좀 더 이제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청년, 신혼부부 등 무주택자에 대한 청약 문턱을 낮춰주거나 또 문 대통령께서 그 김 장관에게 지시한 네 가지 방안 중에서 실수요자, 생애 최초 구입자, 전월세 거주 서민에 대한 지원 방안, 그 다음에 주택 공급 물량을 확대한다는 거, 그 다음에 집값 불안 시 즉각적인 추가 대책을 마련하고 다주택자 등 투기성 주택 보유자 부담을 더 강화하라는 내용이 포함되었었다고 합니다. 공급 측면에서 생애 최초 특별 공급은 문 대통령이 콕 집어서 물량 확대를 지시한 부분이라고 합니다. 생애 최초 특공은 집을 소유한 적이 없는 무주택자가 공공분양 물량의 20% 내에서 우선 배정받을 수 있도록 한 제도입니다. 민간 분양 아파트는 생애 최초 특공은 없으나 신혼부부 등 대상으로 해서 전체 물량의 20% 이내에 특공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이런 물량이 늘어나면 청년, 신혼부부도 새 집을 첫 집으로 얻을 기회가 확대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청약을 낮추는 식으로 정책을 펼쳐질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생애 최초 주택 구입 시 세금 감면과 관련해서 취득세를 줄이는 방안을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생애 최초 주택의 특성상 보유세인 재산세와 종합부동산세와는 아주 거리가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생애 최초 주택 구입 관련 취득세 혜택은 신혼부부를 대상으로 취득세 50%를 감면해주는 특례가 있습니다. 이는 지난해 도입되어서 올해 말까지 1년 연장된 것이어서 적용 기간을 추가 연장하거나 감면 세율을 높이는 방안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그 대상을 청년이나 생애 최초 구입자로 확대하는 방안도 예상됩니다. 국토 관계자는 적용 기간 연장은 현재와 틀 안에서 조정 가능한 부분이라면서 대상의 확대, 감면율에 대해서 행정안전부와 추가적인 논의가 필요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여기에 서민을 대상으로 한 금융상품의 금리를 인하하는 방안도 도입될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또 3기 신도시 사전청약제는 이미 국토부가 지난 5월 6일 수도권 공급주택 기반 강화에서 내년부터 시작하겠다라고 밝힌 내용입니다. 사전청약은 본청약에 비해서 1, 2년 앞당겨 입주 예정자를 확정해서 내 집 마련을 향한 불안 심리를 덜어준 효과가 있습니다. 국토부는 내년 공공택지에 분양할 11만 6천 가구 중에서 9천 가구를 대상으로 삼겠다고 했는데 이 물량이 훨씬 더 많이 늘어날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내놓은 공급 계획에도 좀 더 속도를 낼 것으로 보입니다. 정부는 용산 철도 정비창 부지 8천 가구를 비롯해서 서울 내 7만 가구 추가 공급하겠다라는 계획을 내놨습니다. 아울러 필요시에 추가 공급이 가능하도록 수도권 내에 신규 공급 후보지를 관리하겠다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어떤 추가 부동산 대책이 나올까요? 규제 지역 확대 유력한데 정부가 또다시 강력한 추가 부동산 대책을 내놓을지도 이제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파주나 뭐 김포 같은 경우가 조정 대상 지역으로 묶일지 내일 이제 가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역시 경기도권의 파주, 김포 말고 뭐 다른 지역으로 좀 더 확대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정부는 지난 6.17 대책에서 강남구 삼성, 대치, 청담, 세계동과 송파구 잠실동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었습니다. 그죠? 그래서 수도권 대부분을 조정 대상 지역에서 투기 과열지구로 이제 지정했는데 6.17 대책 이후에 규제 지역에서 벗어난 김포와 파주, 충남, 천안 뭐 이런 곳까지 풍선 효과가 관측됨에 따라서 정부는 이달 아마 월요일에 발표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규제 지역으로 예고되어 있습니다. 수도권 규제 지역 안에서도 집값 상승세가 나타나는 만큼 일부 지역은 조정 대상 지역보다 규제 수위가 높은 투기 과열지구로 상향 조정될 가능성도 없지 않습니다. 부산과 충북 등 지방으로 규제 범위가 넓혀질 것이라는 관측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각종 개발이 진행됨에 따라서 강남, 용산 일대 과열 현상이 주변으로 확산하면서 토지거래 허가구역도 추가로 확대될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김포와 파주 등은 지정 요건을 충족했기 때문에 정부에서는 바로 주정심을 열어서 지정 확대할 수 있고, 강남 4개동 외에 토지거래 허가 확대, 뭐 용산 등이 낄 수 있겠죠.
그동안 부동산 대책이 나오자마자 후속 대책을 내놓는다는 지적이 많았기 때문에 6.17 대책의 추가 정책은 한 달 정도 검토를 거쳐서 나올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다주택자, 고가주택 보유자에 대해서도 종합부동산세, 종부세 부담을 높여서 세금을 더 강화하도록 할 가능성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래서 1주택자라 하더라도 고가주택의 경우 실거주 여건 여부에 따라서 보유세 부담을 다르게 하는 방안도 고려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임차인 시장을 개편하기 위한 주택 임대차 보호 3법 개정안도 올해 국회에서 이제 다뤄질 예정입니다. 전체적으로 이 일산 백마마을 같은 경우도 조정지역이 해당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투자자들은 아직 살아있는 것 같습니다. 물건 잠기 현상이 오히려 더 우려가 될 정도입니다. 이상 일산 아파트거래 1등 한성부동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